고풍갤러리입니다. 용천요가 당신의 눈앞에 신비롭게 펼쳐집니다. 천년의 시간을 초월하여 찬란했던 용천요에서 정성스럽게 탄생한 수월관음도가 마침내 그 고귀하고 신비로운 자태를 세상에 드러냅니다. 섬세하고 정교한 손길로 혼신의 힘을 다해 빚어진 도자기의 표면 위에는 자비로움이 가득한 관음보살의 존엄한 모습이 아련하면서도 숭고하게 새겨져 보는 이의 마음을 경건하게 만듭니다. 오늘 이처럼 특별하고 아름다운 용천요 수월관음도를 새로운 주인을 맞이하기 위해 특별한 경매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시작가는 삼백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이 가격은 단순한 숫자에 불과한 것이 아닌 유구한 역사와 찬란한 예술, 그리고 숭고한 정신이 깃들어 빚어낸 가치를 온전히 담고 있습니다. 용천요는 송나라 최고의 도자기 생산지 중 하나로서 그 뛰어난 기술력은 당시 그 어느 곳보다도 최고 수준을 자랑했습니다. 특히 수월관음도는 불교 예술의 정수로서 자비로운 모습은 보는 이의 마음을 평화롭고 행복하게 인도하는 신비로운 힘을 지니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 도자기는 단순한 골동품의 가치를 넘어 장인의 혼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불멸의 예술 작품입니다. 또한 시간을 초월하는 영원한 아름다움을 변함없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은은하게 빛나는 도자기 표면은 빛의 각도에 따라 다채로운 색깔을 띠며 마치 살아 숨쉬는 듯한 생동감을 불어넣습니다. 섬세하게 조각된 관음보살의 자태는 보는 이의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깊은 사색과 명상의 세계로 이끌어 숭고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용천요 수월관음도는 고미술품을 수집하는 컬렉터분들뿐만 아니라 불교 미술에 대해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진 모든 분들에게 특별한 의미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역사의 숨결과 예술의 혼을 사랑하고 진정한 아름다움을 마음으로 감상할 줄 아는 모든 분들에게 잊을 수 없는 깊은 감동과 영감을 선물할 것입니다. 이 도자기를 소장하는 것은 단순한 물건을 소유하는 것을 넘어 천년의 유구한 역사를 자신의 삶 속으로 고스란히 받아들이는 매우 특별하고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높이 육십사 센티미터 폭 이십오 센티미터인 대형 도자기입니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희망 가격과 주소지 전화번호 함께 적어주세요. 시작 가격은 삼백만 원입니다. 즉시 낙찰 가격은 오백만 원입니다. 지금 작품은 낙찰 가보장제를 시행하는 도자기입니다. 일 년 이내 반품을 원하시면 팔십 퍼센트 환불해주는 가격 보장된 용천요입니다. 이 용천요 수월관음도가 부디 새로운 주인을 만나 영원히 그 아름다움을 빛낼 수 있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